우리들은 소프트웨어 중심 사회에 살고 있습니다.
거의 매일 수시로 사용하는 것 같아요.
너무 익숙해져서 안 쓰면 불편할 것 같아요.
아, 예, 버스 어플, 그다음에 스마트워치,
뭐 에스엔에스, 뭐 컴퓨터 프로그램, 뭐 그런 것들이요. 잘 모르겠어요, 사실.
하지만 우리는 소프트웨어를 잘 인식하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우리는 소프트웨어가 중심인 사회, 소프트웨어가 세상을 바꾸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소프트웨어 중심 사회로 한 단계 더 도약하기 위해서는 세상을 이끄는 소프트웨어를 만드는 창의력과 상상력을 가진 인재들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그 인재들을 만나기 위해 초등학교, 중학교를 중심으로 소프트웨어 교육을 시작했습니다. 현재 백육십 개 학교의 아이들이, 내년에는 구백 개에 달하는 학교의 학생들이 이 소프트웨어 교육을 접할 수 있게 됩니다. 아이들이 좋아하는 형식의 unplugged 활동과 교육 콘텐츠를 사용해 보다 쉽고 즐겁게 소프트웨어를 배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스로 아이디어를 내어 친구들과 함께 토론하고 소프트웨어를 만들어 자신들의 작품을 소개합니다. 이러한 교육 과정에서 아이들은 몰입을 통해 스스로 심화된 교육을 받게 됩니다.
계속 선생님 얘기를 듣는 게 아니라 제가 직접 할 수 있는 게 많아서 정말 재밌었어요.
그리고 그냥 수업을 하는 것보다 친구들도 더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그 협동을 많이 해서 좋았어요.
처음에는 혼자서 컴퓨터로만 하는 건 줄 알았는데 애들이랑 서로 얘기해서 같이 만드는 시간이 즐거웠어요.
어려울 때도 있는데
그래도 생각하면서 하니까 졸리지도 않고 그리고 다 만들고 나면 되게 뿌듯해요.
소프트웨어요? 없어서는 안 되는 거죠.
말은 어려운데 사실 주변에 엄청 많은 것 같아요.
저희가 직접 재밌게 만들 수 있는 거요.
우선 컴퓨터 없이 컴퓨터 과학의 원리와 개념을 교육하는 방법인 unplugged 활동을 통해 코딩의 이해를 돕고 엔트리나 스크래치 같은 프로그램들을 통해 쉽고 즐겁게 소프트웨어를 접하도록 도와주는 거죠.
아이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도록 하는 수업 방식을 사용하니까 학생의 만족도도 높고 저희 교사들도 아이들이 즐거워하니까 너무 좋습니다.
아이들의 사고력도 좋아지는 것 같고 무엇보다 아이들이 다 하고 나서 얻은 성취감이 크니까 아이들이 소프트웨어를 대하는 마인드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것 같아요.
실제로 소프트웨어 교육을 받은 학생 가운데 칠십사 퍼센트의 아이들이 수업 내용에 만족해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새로운 도구들을 활용해 문제를 해결하고 직접 소프트웨어 개발에 참여하는 것이 아이들에게 배움의 즐거움을 주고 있습니다. 소프트웨어 교육은 소프트웨어 중심 사회를 살아가는데 기본 역량으로서 필요한 사고 능력을 키울 수 있도록 하는 것이죠.
수업이 끝난 다음에도 스스로 복습을 하기도 하고 직접 만든 프로그램을 인터넷에 올려 다른 사람들과 서로 공유하고 또 외국인 친구들의 작업도 보며 소통합니다. 스스로 더 전문적이고 심화된 내용의 공부를 할 수 있습니다.
어, 소프트웨어라고 하면 왠지 좀 어렵고 그랬는데 이렇게 친구들이랑 같이 공부하다 보니까 생각보다 쉽고 무엇보다 이런 과정이 너무 재밌어요.
그리고 소프트웨어 교육에 대한 이해도를 높이기 위해 다양한 행사를 운영합니다. 해마다 소프트웨어 창의 캠프, 소프트웨어 교육 체험 주간 등을 개최해 아이들뿐 아니라 부모님, 선생님이 함께 체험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 교육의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소프트웨어, 이제 즐거운 소프트웨어 교육을 통해 새롭게 만나보세요.